자, 오늘이 삼월 팔일이죠. 삼월 팔일인데, 어, 이제, 이제 증수가 이제 오늘부터 들어갑니다. 증수가 들어가고 또 안에 내부에, 내부에 이제 보온판을 오늘 제거를 합니다. 외부 보온판은 이제 보온 덮개나 이제 이건 놔두지만 내부는 이제, 예, 점점 좁아지죠. 그러니까 내부 보온판은 오늘 제거해 주고요. 그리고, 어, 계상 올릴 쯤 되면 이제 외부 보온, 예, 보온 덮개도 이제 두 장에서 한 장으로만 덮어주고 한 장은 또 이제 다시 정리를 하겠죠. 자, 오늘 증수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어, 내부에 이제 보온판을 다 뺀다 그랬죠. 이것도 이제 이게 털어줘야 돼. 이렇게 빼면서 타닥타닥 털어줘야 벌이 이제 상하지도 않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벌이 이렇게 그 양쪽 다 이렇게 많이 붙어 있죠. 이것도 안에다가 털어주고요. 털어서 빼놓고, 자, 지금서부터 약을 치는데 오늘은 어, 증수하면서 약 치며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오늘은 이제 작업이 이제 내검칼이 아, 저, 저, 봉술이 아닌 내검칼로 작업을 하죠. 자, 내검칼을 가지고 이제 안에 이제 한번 뿌려주고, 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제끼, 제끼면서 이제 다 뿌려주겠죠. 칼을 이렇게 잡고서 항상 하는 겁니다. 그 또 이렇게 돼가지고 나중에 손목이나 이 허벅지 찌르지 말고 항상 칼 돌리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까지 약을 다 쳤죠. 약을 다 쳤으면, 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털어낸다 그랬죠. 이렇게 다 털어내고, 자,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정리가 됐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벌을 털어가지고 벌을 털어가지고 이 소비에다 딱 올려놓고, 이제 요런 거 이제 먹이 안 퍼먹는 거 요거 이제 퍼먹으라고 긁어주고요. 자, 오늘 한 장씩 한 장씩 빼, 빼면서 요런 거 요거 콕 찔러서 이거 다 따야 됩니다. 숯벌입니다. 볼록볼록 나온 거 이거 숯벌이에요. 이거 다 따야 되고요. 오늘 한 장씩 한 장씩 칼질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내용이든지 뭐든 이게 보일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런 거 벌 한두 마리 죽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하고, 요거 아래 많이 나왔죠. 요거 다 숯벌이에요. 숯벌. 자, 칼질하는 방법도 이렇게 그냥 꾹 긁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로 이렇게 삐져서 긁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데 이제 이렇게 하려면 또 힘들으니까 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 쓸면서 간다는 얘기죠. 삐, 삐져서. 이거, 이거 다 따야 돼, 이런 거. 지금 이걸 따주질 않으면 이제 분봉 나갑니다. 분봉. 그 왕 잃어버, 잃어버리고 벌 다 도망가니까 지금은 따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소수광으로 중수 하나 해주고요. 자, 지금 여기까지 지금 다섯 장이 지금 봉판이 나갔죠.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이게 지금 먹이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먹이. 어, 요런 것을, 어, 맨 마지막 장에, 맨 마지막 장에 먹이를 가름을 하면서, 아, 이번에 먹이를 많이 줬다. 아, 요건 먹이가 없다. 요거를 판가름을 격리판 맨 안쪽에 맨 첫 번째에 요거를 가지고 먹이가, 아, 좀 많다, 적다, 이거를 이제 가늠하면서 설탕 한 포에 물이 세 마리다 두 마리다 이거를 맞춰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소초 두 장 들어갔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수비 하나 넣어주고요. 공수비도 약을 치고, 약을 치고. 자, 그러면 이제 단상 만상이 다 됐죠. 자, 한번 쉬어봅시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장. 자, 요번에 증수하고 나면 다음에는 바로 이제 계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계상에는 이제 오팔팔 스물한 장으로 맞추면서 삼 단을 일단 맞췄다가 다시 내리는 겁니다. 자, 화분떡 좀 주시고요. 자, 아, 오늘은 이제 증수하면서, 어, 약을 치며 증수하면서, 어, 작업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봤고요. 어, 이제 오늘 삼월 팔일이니까 아마 십오 일 정도 되면, 십오 일 정도 되면 이런 통은 좀 계상이 올라갈 겁니다. 아, 이런 통 계상이 올라가고, 요런 게 지금 현재 반이고, 이제 약한 게 반이기 때문에, 에, 좋은 통에서 이제 봉판을 빼서 한 장, 두 장씩을 빼서 약한 통에서 넣고 그렇다 보면, 어, 늦어도 뭐 이십에서 이십이 일 날 정도 되면 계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에, 내용이 이제 가시랭이가 이제 지금 이제 진도에 터졌기 때문에 이제 꿀과 화분이 이제 많이 반입이 되죠. 그러다 보면 벌들이 이제, 이제 순식간에 불어나요. 그러면 삼월 이십일에서 이십오일 사이에 아마 또 이제 한 장씩, 봉판 한 장씩 빼서 분봉을 쪼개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생각을 합니다. 그때 편고르기 하면서, 마지막 편고르기 하면서 이제 분봉을 쪼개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에, 삼월 말경에서 사월, 어, 십일, 에, 그 사이에 아마 계상이 다 전, 전반적으로 하루에 동시에 다 올라갈 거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진도에서 명장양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